가자. 으쌰. 으쌰. 어이구, 어이구, 어이구. 어이구. 으쌰. 아이고. 아이고. <laughs> 응? 영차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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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, 뒤집었네. 아이고, 옳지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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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됐네. 뒤집었어. 아이고, 잘했네. 아이고, 잘하네. 이제 앞으로 갈라고. 응? 이제 앞으로 갈라고. 아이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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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고. 아이고, 이제 앞으로 갈라고. 응? 아이고, 이제 앞으로 갈라 그래. 응? 아이고, 잘하네. 지가 뒤집었어. 지가 뒤집고 집 앞으로 갈라 그래.
한번 뒤집으니까 이렇게 힘이 생기니까 뒤집은 거지.
어, 아이고, 잘하네.